청소하는 사이에 핸드폰이 사망했다.
어.
산지 두 달 된 보험도 안 한 핸드폰이다. 평화로워 보이는 이곳. 하지만 범인은 이 안에 있다.
이거 봐.
야, 이거 왜 이래? 왜 내가 그런 거야?
발연기인지 이 상황이 웃긴 건지 헷갈린다.
근데 난 아니다.
범인이라서 떠는 걸까? 일단 넘어가 보기로 한다. 반응을 보기 위해 한번 보여줘 본다. 할머니 고냥이 심기가 많이 불편한 것 같다. 사과의 의미로 좋아하는 머리 냄새를 맡게 해준. 나름 컸다고 핸드폰에 관심이 없어 보인다. 애교쟁이 덕분에 마음이 녹네 녹아. 저도 관심이 없다. 확실히 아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표정이다. 잠깐, 갑자기 딸꾹질을 왜 하는 거지? 굉장히 수상하다. 용의자사의 행적을 살펴보자.
야, 물면 안 돼.
야!
장갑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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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실내 슬리퍼, 무선 이어폰.
어?
이번엔 뭘까?
어쭈.
일주일에 일 킬로그램씩 크더니 이젠 저기까지 입이 닿는다.
어쭈, 어쭈.
카드 지갑,
어.
리모컨.
어쭈? 어쭈, 어쭈, 어머, 어머, 어머. 야, 너지? 이것 봐라.
유력한 범인 용의자사를 몰래 미행해보았다.
야, 이게 다 뭐야.
용의자사의 집에서 많은 증거물들을 발견했다.
여기 다 있네, 아주 그냥. 어? 야! 너였어, 범인.
잡았다 요놈. 용의자사는 이제 빼박이다.
야, 야. 어, 이제 여기, 여기까지 건드려? 어? 응? 그니까. 그니까. 너야? 응?
개빠지면 어떡해. 얘 때문인데.
어.
생돈 사십만 원이 날아가게 생긴 피해자는 화가 많이 났다.
잘했어, 잘했어.
뭐, 뭐?
액땜했다, 액땜.
저.
그것도 훔쳐가? 갑자기 시비감. 갑자기 시비감.
어이없어.
어이없음.